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주의 풍성한 성령의 생명의 능력이옵니다. 이 생명 없으면, 우리가 살아나지 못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설쳐대는 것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셔서 살아있어도 그저 살아가는, 어슴푸레하게 살아가는 그런 나약한 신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움받아서 마귀를 향해서 호령하고 마귀를 내어 쫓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금년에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그래서 그 힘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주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예, 지금 이 시간에는 기타.